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일 금요일 테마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수는 오전에 반등을 시도를 완료했고요. 예, 지수 동향 코스피 이천칠백삼십 점 사육 포인트를, 어, 올라서면서 영 점 팔사 퍼센트 상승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구십사 점 사이 퍼센트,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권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테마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료와 음식 관련 테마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유엔 식량농업기구 에프에이오가 발, 매달 발표하는 그 세계 식량 가격 지수 에프에프피아이가 어, 지난 일월 달에는 예, 백삼십오 점 칠을 기록을 하면서 이천십일 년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한 상황입니다. 어, 이에 관련해서 콩이나 야자 등으로 만드는 식물성 기름의 경우에는 에프에프피아이가 최초로 발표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한 상황이라고, 어, 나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가 네, 계속 진행이 되면서 글로벌적으로 공급망에 이상이 생겼고, 더불어서 미국과 아르헨티나, 브라질 등의 주요 농수산물 생산국에서 이상기후 현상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로 인해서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고 있고 물류 가격이 인상하기 때문에 이에 관련돼서 또 사료 음식 테마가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미래생명자원, 팜스토리, 사조동아원, 한일사료 등 다양한 음식 사료 관련 종목들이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어, 지금 더블유티아이가 구십 달러를 돌파한 상황입니다. 어, 서부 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가 예, 그 지금 가격 변동폭이 강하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구십 점 이칠, 이십칠 달러를 예, 상향 돌파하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고요. 최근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의 동유럽 쪽에 추가 군력을 이제 배치한다라고 이제 공식 승인을 하면서 우크라이나를 둘러싸면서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쟁이 발발하는 거 아니냐 벌벌 떨 수도 있고, 지금 주가 동향이 글로벌적으로 이에 말, 이에 맞춰서 좀 출렁출렁 거리고 있는 상황이죠. 어, 이에 관련해서 또 달러가, 예, 달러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점과, 어, 또 국제 유가가, 예, 오일 가격이 상승을 또 하면서, 어, 이에 관련해서 또 정유 가격이 추가적으로 백 달러까지, 백 달러까지, 어, 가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러한 소식에 에스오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다음에, 어, 지에스, 예, 정유 관련 이제 종목들, 뭐 흥국석유 이런 종목들이 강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예, 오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은 제지 골판지 쪽이 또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에, 연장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이에 따른 택배와 이제 배달 수요가 증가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에 어, 제지와 골판지 쪽 테마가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는 건데요. 어, 정부에서는 금일 사적 모임을 최대 육 인으로 식당과 카페 등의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시간을 오후 아홉 시로 제한하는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를 오는 이십 일까지 이 주간 연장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관련해서 이제 김부겸 국무총리는 설 연휴가 지나면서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세가 거세지고 있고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안전운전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말을 했고요. 거리두기를 일부 완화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지만 고심 끝에 현재 조치하고 있는 이 주간의 어, 추가 연장하겠다, 이 주간 추가 연장하겠다라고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같은 소식에 어, 거리두기가 유지가 되면은 또 택배와 배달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어, 제지와 골판지, 택배에 관련되어 있는 박스가 또 많이 팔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 같은 소식에 한창제지와 무림페이지, 페이퍼, 그 다음에 신풍제지 등 다양한 제지 관련 종목들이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게임주입니다. 예, 게임주가 지금 엔에프티, 한국 게임 산업의 피투이, 엔에프티 이 사업이 굉장히 커질 거다, 성장기에 이제 진입을 했다라는 기대감에 게임 관련주들이 최근에 하락세를 보였지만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주가 흐름이 좋게 나오면서 테마 관련주들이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중소형 게임사인 위메이드가 엠엠오알피지 장르 그 미르포죠. 예, 미르포를 글로벌적으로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예, 쉽게 말해서 게임 안에서 돈을 벌 수 있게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건데요. 한국은 이게 불법이지만 해외에서는 이게 일부, 예, 법이 조금 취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동남아시아라든지 아니면 유럽권에 있는 곳에서도 이제 인기를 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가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팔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가 나와준 적도 있고요. 이에 관련해서 국내 주요 게임사들이 피투이나 엔에프티를 관련해서 게임을 출시하거나 아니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울러서 이제 수출이 어려워진 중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조금 포기를 할 수 있겠지만 동남아시아, 미국, 일본 등의 다양한 해외 시장이 아직은 열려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게임사들이 해외 진, 해외 시장에 진출했을 때 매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겠죠. 자, 이와 같은 소식에 뭐 룽투코리아, 컴투스, 엠게임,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같이 굵직한 게임사들의 어, 상승세가 두드러지는 오늘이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어, 테마 동향을 보고 투자하는 거는 아무래도 어불성설가 있을 수 있겠지만 시장의 테마를 알아야 여러분들의 계좌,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이 트렌드에 맞는지 아니면 앞으로 다가올 수 있는 테마가 맞는지도 어, 흐름을 읽을 수가 있겠죠. 이상 여러분들과 함께 바라본 테마 동향이었습니다.